안녕하십니까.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의 김석현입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기술은 디지털 신원관리 서버 기술입니다. 발표할 목차 순서는 먼저 디지털 신원관리 기술의 배경, 그리고 본 기술의 개요와 기술 이전 내용 및 범위, 마지막으로 기술의 사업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신원관리 기술의 배경입니다. 개인의 신원정보는 보시는 그림과 같이 신용카드, 신분증, 열쇠, 다양한 증빙서류 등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터넷이 없던 과거에는 이러한 신원정보를 본인이 직접 소지하고 다니면서 직접 제출하는 대면 방식의 신원관리 서비스를 제공받았습니다. 이후 인터넷 환경이 발전하면서 사용자는 개인의 신원정보를 인터넷 서비스 서버에 등록하고 사용하는 중앙집중형 신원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주로 저희가 사용하는 구글이라든가 페이스북, 네이버, 카카오 같은 OAuth 기반의 인증기술과 그리고 SNS 인증기술 등이 여기에 포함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터넷 초기에는 passcode 같은 정보를 서비스 제공자의 DB에 저장해 놓고 사용하는 가장 기초적인 신원관리 서비스였다면, 현재는 인터넷 뱅킹 같은 고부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다양한 신원관리 기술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현재는 사용자의 신체적인 특성 정보들을 활용한 FIDO 기술이 온라인상에서 가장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현재 신원관리 기술은 사용자의 신원정보를 인터넷 서비스, 특정 인터넷 서비스에 등록하고 활용하는 중앙집중형 방식입니다. 현재 이러한 신원관리 기술이 곧 다가오는 사람과 기계, 기계와 기계가 소통하는 시대인 초연결 시대를 위한 적절한 신원관리 시스템인가, 이 부분에 대한 많은 고민이 있고 아마 기술적인 한계가 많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초연결 시대를 위한 현재의 기술의 가장 큰 한계는 파편화된 신원정보입니다. 현재의 기술은 특정 서비스 제공자의 서버에 사용자의 신원정보가 집중적으로 관리되고 이로 인해서 대량의 신원정보 유출이 우려되는 문제점과 또한 사용자의 신원정보에 대한 사용자의 통제권이 부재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특정 서비스 제공자의 평판이라던가 또는 그 서비스 제공자의 영향력에 따라서 해당 서비스 제공자가 관리하고 있는 신원정보의 신뢰성 정도도 차이가 납니다. 이 때문에 타 서비스 제공자들 간의 신원정보의 공유라든가 연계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초연결 시대에서의 신원정보의 공유의 문제는 서비스 확장성 측면에서 매우 심각한 기술적인 한계라고 보여집니다. 최근 그래서 중앙 집중형 신원관리 기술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분산 아이디 기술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분산 아이디 기술은 중앙 시스템에 의해 통제받지 않고 사용자 스스로 식별자를 생성하고 관리하며 자신의 신원정보에 대한 통제권을 증명할 수 있게 하는 기술입니다. 본 장에서 보여지는 그림은 분산 아이디 기반의 ecosystem 구성도입니다. 해당 구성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먼저 신원정보를 발급하는 발급자, 그리고 해당 신원정보를 발급받아서 관리하고 있는 소유자, 그리고 신원정보를 검증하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검증자, 그리고 해당 발급자와 소유자, 검증자에 대한 분산 식별자 및 해당 검증 정보를 관리하고 있는 퍼블릭 블록체인으로 구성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 구성도를 기반으로 분산 아이디에 대한 사용 시나리오를 간단하게 소개하면, 먼저 발급자와 소유자, 검증자 모두는 각자의 방식으로 분산 식별자를 생성하고 해당 분산 식별자를 암호학적으로 검증할 수 있는 공개키 정보를 퍼블릭 블록체인에 등록합니다. 그리고 소유자는 본인의 신원정보를 발급자로부터 발급을 받고 관리하다가 특정 서비스를 이용하고 싶을 때 해당 서비스에 필요한 신원정보를 스스로 선택해서 검증자에게 제출합니다. 검증자는 제출받은 신원정보를 본인이 신뢰하는 발급자로부터 발급된 정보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퍼블릭 블록체인에 있는 발급자의 공개키를 이용하여 해당 신원정보를 검증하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즉, 분산 아이디 기술은 사용자 본인의 신원정보를 스스로 관리함으로 현재 기술의 한계인 신원정보의 집중 문제, 사용자 통제권 부재, 타 서비스 연계 어려움과 같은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디지털 신원관리 서버에 대한 기술 개요입니다. 디지털 신원관리 서버 기술은 앞에서 소개드린 분산 아이디 ecosystem에서 발급자의 기능을 제공합니다. 사용자의 신분, 지위 및 능력과 같은 속성 정보를 암호학적으로 서명하여 제3자가 증명 가능하도록 W3C 표준을 준용해서 검증 가능한 credential을 발급하고 해당 credential의 상태 정보를 관리하는 서버 기술입니다. 디지털 신원관리 서버가 발급하는 검증 가능한 credential의 구조는 크게 클레임과 credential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클레임은 주체와 특성에 대한 정보를 설명합니다. 예를 들어서 홍길순이라는 주체가 있고 홍길순은 성별과 국가라고 하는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 특성의 정보가 성별은 여성이고 국가는 대한민국이라는 것이 클레임입니다. Credential은 동일한 개체에 대한 하나 이상의 클레임 집합입니다. 예를 들어서 홍길순이라는 신분증이 있는데, 아래 그림을 보시면 홍길순이라는 신분증이 있는데 이 신분증 안에는 홍길순이라고 하는 이름, 생년월일, 성별, 국가, 사진과 같은 클레임 정보로 구성된 정보입니다. 이러한 정보를 클레임 정보로 하고, 검증 가능한 credential이라고 하는 것은 암호학적으로 발급자 및 위변조 사실을 검증할 수 있는 credential입니다. 쉽게 말해서 앞에서 생성한 홍길순이라는 신분증에 행정자치부의 개인키로 서명을 한 정보가 검증 가능한 credential입니다. 소유자가 이 해당 credential을 가지고 다니면서 해당 신분증이 필요한 검증자에게 제출을 하면 검증자는 이 신분증이 정말 행정자치부에서 발행한 신분증인지 퍼블릭 블록체인에 있는 행정자치부의 공개키를 이용하여 검증을 하고 위변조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 디지털 신원관리 서버 기술은 앞에서 말씀드린 이러한 검증 가능한 credential을 발급하고 관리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세 번째로 기술 이전의 내용 및 범위입니다. 기술 이전의 내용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앞에서 소개한 검증 가능한 credential 발급 기능인데, 해당 기능은 W3C의 Verifiable Credential Data Model 1.0 표준을 준용하여 발급을 하고 있고, 두 번째는 검증 가능한 credential 폐기 기능입니다. 해당 기능은 해당 credential의 상태 정보의 유효성을 검증하기 위해서 credential의 폐기 관리 리스트를 관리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디지털 신원관리 서버 개념도는 아래에 있는 그림 맨 우측에 있는 그림이고, 해당 그림을 보시면 VC 발급 모듈과 VC 폐기 관련 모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그림 맨 왼쪽에 있는 그림은 현재 저희가 연구하고 있는 자기 통제형 분산 디지털 신원관리 기술에 대한 전체 개념도입니다. 붉은색으로 박스가 표시가 되어 있는데 해당 부분이 현재 기술 이전하는 디지털 신원관리 서버에 대한 부분이고, 이 부분은 현재 단일 도메인에서의 사용자의 신원정보를 발급하고 활용할 수 있는 수준이지만 향후에 다양한 도메인의 신원정보를 상호 연계할 수 있도록 다양한 도메인 신뢰체계와 신원증명, 자격 변환 기술, 신원정보 위임 및 은닉 기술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본 페이지는 디지털 신원관리 서버의 사용자 UI 중에 검증 가능한 credential 발급 기능 화면입니다. 보시면 발급 정보 입력란에 이름과 생년월일이라는 클레임 정보를 입력할 수 있는 난이 있습니다. 두 가지 정보를 입력하고 발급을 요청을 하면 아래 발급 결과 화면에 김석현이라는 두 개의 클레임으로 구성된 credential이 구성이 되고, 해당 credential을 발급자의 개인키로 서명한 검증 가능한 credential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페이지에 보시면 저희 기술 이전 내용에 포함되어 있지 않는 조회와 삭제, 검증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향후 기술 이전 업체가 원활하게 검증 가능 디지털 신원관리 서버에 대한 customizing을 가능하도록 VC 검증과 조회 삭제와 같은 관리 모듈, 통신 모듈을 레퍼런스 코드 형태로 제공합니다. 두 번째는 검증 가능한 credential 폐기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보시다시피 폐기와 폐기 리스트로 구분되어 있고, 그리고 폐기하기 위한 credential을 선택하고 폐기 요청을 하면 해당 credential에 대한 정보가 폐기 리스트에 포함되고 해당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폐기된 credential 정보를 검증을 할 경우에 검증이 실패된다라는 것을 확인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술 이전 내용 및 범위 중에 본 기술에 대한 기술 성숙도는 현재 시제품 단계인 5단계로 구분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술의 사업성입니다. 본 기술은 디지털 신원정보 기반의 다양한 서비스 분야에 활용 가능합니다. 특히 정부나 여러 기관에서 현재 시범 서비스를 하고 있는 모바일 신분증 서비스나 더 나아가 IoT 서비스에 대한 신원증명 서비스 등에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글로벌 시장 경제에 글로벌 시장성은 2025년까지 약 252억 달러, 한화로는 약 29조 원의 시장 규모를 형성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시범 서비스를 구축하는 정도이며 향후 전자서명 시장과 모바일 신분증 및 증명서 시장의 일정 부분을 차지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이상으로 본 디지털 신원관리 서비스, 본 디지털 신원관리 서버 기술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